안녕하세요. 오늘 IB Economics 샘플 강의를 진행할 임영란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오늘 샘플 강의 영상은 market failure chapter를 다룰 예정이고요. 그 이유는 어, 학생들이 market failure chapter를 쉽다고 생각하는데 어, 생각보다 백 퍼센트를 이해하고 있는 학생들은 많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market failure의 기본적인 컨셉을 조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market failure 같은 경우에는 definition이 어, free market이 society가 원하는 right amount of output을 produce하지 못했을 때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쉽게 얘기하면 society가 원하는 quantity가 열 개의 output인데 그것보다 마켓이 더 많은 output을 produce 하거나 적은 output을 produce 하거나 혹은 전혀 produce를 하지 않을 때 우리가 market failure가 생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society가 원하는 quantity가 도대체 얼만큼이냐라는 건데 보통 society가 원하는 quantity는 social cost와 social benefit이 만나는 포인트에서 결정이 된다, 이렇게 배우죠. 근데 이제 학생들이 음, 에스씨랑 에스비, 엠에스씨랑 엠에스피가 만나는 포인트가 society가 원하는 quantity야 까지는 잘 이해를 하고 있, 어, 잘 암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부분을 이해하고 있는 친구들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왜 엠에스씨와 엠에스피가 만나는 포인트가 social optimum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marginal social cost고 여기가 marginal social benefit이겠죠. 자, 그러면 결국에 이 marginal social cost라는 거는 marginal, 그러니까 하나의 output을 더 produce 했을 때 society 전체가 bear하는 cost고 그리고 marginal social benefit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output을 더 consume 했을 때 society 전체가 받는 benefit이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marginal이라는 term입니다. 이 marginal이 one more output, 즉 하나를 더 produce 했을 때, 하나를 더 consume 했을 때라는 뜻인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output을 society가 produce를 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quantity에서 어, 이거를 consume을 했을 때 society 전체가 받는 benefit이 여기고 그리고 이 첫 번째 output을 produce 했을 때 society 전체가 어, bear하는 비용은 cost는 여기라고 어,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실제 figure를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marginal social benefit 첫 번째 output을 consume 했을 때 society가 받는 benefit이 십 달러 어치라고 치고 그리고 첫 번째 output을 만들 때 society가 쓴 비용이 이 달러라고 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output은 만들 가치가 society 전체의 입장에서 만들 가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론 만들 가치가 있겠죠. 자, 왜 그러냐면 society 전체가 십 달러 어치의 benefit을 받았습니다. 얘네들이 이 물건을 produce하기 위해서 쓴 비용 이 달러를 빼더라도 이 팔 달러 어치의 welfare는 society가 남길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아웃풋은 society 입장에서는 만들 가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아웃풋은 어떨까요? 자, 두 번째 아웃풋에서도 society의 benefit이 어, society의 cost보다 더 크죠. 그러면 두 번째 아웃풋에서는 예를 들면 육 달러라고 칠게요. 육 달러의 social welfare를 society가 남길 수가 있고 그 다음 quantity에서도 social benefit이 social cost보다 크죠. 그러면 이번에는 예를 들면 사 달러의 welfare를 남길 수 있고 그리고 하나를 더 produce해도 welfare 남기고 하나를 더 produce해도 welfare 남기고 남기고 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Q opt까지 society가 원하는 quantity인 에스씨와 에스비가 만나는 quantity까지 produce를 하게 되면 society가 남길 수 있는 total welfare는 총 에스씨와 에스비 curve의 gap만큼, 즉 이만큼이 society 전체가 남길 수 있는 welfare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만큼의 welfare가 바로 maximum level의 welfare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Q opt까지 produce를 했을 때 society가 최대한의 welfare를 남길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quantity가 society가 가장 행복한 원하는 quantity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 quantity보다 그럼 더 produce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일곱 번째 아웃풋을 produce 했다고 칠게요. 그렇게 되면 일곱 번째 아웃풋을 produce 하기 위해서 society가 pay 해야 되는 비용이 society가 받는 benefit보다 더 크죠. 그럼 이거는 loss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social cost가 social benefit보다 클 때는 welfare loss가 생기는 거고요. welfare loss가 생겼다는 얘기는 어, social welfare가 maximize가 되지 못한다는 뜻이니까 결국에는 society는 quantity를 줄여야 Q opt까지 줄여야지만 better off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컨셉을 실제 externality diagram에다가 조금 연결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positive consumption externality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positive일 때는 엠피비 curve가 엠에스비 curve보다 아래에 있고 그리고 얘가 엠피씨이자 엠에스씨가 되겠죠. 그러면 supply와 demand가 만나는 포인트가 바로 실제 마켓이 produce하는 quantity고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얘기했던 에스씨와 에스비가 만나는 포인트가 바로 society가 원하는 quantity가 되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society가 어, 그리고 마켓이 실제로 Q opt까지 물건을 consume하고 produce를 했다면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에스비와 에스씨의 갭만큼 하나를 produce 할 때마다 society가 welfare를 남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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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서 maximum으로 gain할 수 있는 welfare는 지금 이 shaded area겠죠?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마켓이 social optimum보다 적은 quantity를 produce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produce한 quantity에서는 society의 benefit이 cost보다 요만큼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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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실제로 society가 큐엠까지 produce 했을 때 남긴 welfare는 이만큼밖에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실제로 마켓이 어, social optimum보다 under produce를 했기 때문에, under consume을 했기 때문에 어, 더 gain할 수 있는 welfare, 즉 만약에 더 produce를 하면 Q opt까지 quantity를 늘리면 benefit을 또 남기고 또 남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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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데 production을 적게 했기 때문에 남기지 못한 welfare가 생기죠. 그래서 여기를 deadweight loss라고 하거나 or potential welfare gain이라고 보통은 표현을 합니다. 뭐 deadweight loss는 그냥 welfare loss라는 뜻이 되겠고요. Potential welfare gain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사실 잃어버린 welfare는 아니고 더 많이 produce를 했다면 further gain 할 수 있었던 welfare인데 어, 이만큼을 gain하지 못했다라는 뜻으로 potential welfare gain, potentially gain 할 수 있었던 welfare인데 under production 때문에, under consumption 때문에 gain하지 못한 area다. 이제 이런 뜻으로 어, potential welfare gain이라는 term을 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실제 IB 시험에서는 두 가지 term이 다 acceptable 하고요. 어떤 term을 쓰더라도 무방하고요. 어, 대신에 보통 그래도 학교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많이 쓰시는 term으로 쓰는 게 어, 좀 더 좋겠죠.